Love. What is true love?
사람도 사랑도 많이 서툰 삶도 이 끝이 없는 질투. 너무 많은 사랑은 가슴에 멍든 죄를 짓고서도 매일 살아가야 하는.
비우고 비워도 욕심이 또 자라서 숨어요. 비겁하게 더 어둡게 숨어요. 고요한 마음 깨어있는 사람 그립다. 고향의 따뜻했던 바람.
남의 편 같은 남편과 가슴에 식어가는 아내, 바늘같이 예민한 아들, 아주 삐딱한 우리 막내딸. 사랑한단 말, 고맙다는 말, 가슴 한켠에 묻어둔 채 살다가 이제서야 늦었지만 숨기지 않고 말할게. 소중한 사랑 지켜줄 그 사람 내 옆에 늘 같은 자리에 있단 걸 몰랐었던 바보 같던 우리가 사는 이야기.
물어 듣고 싸우고 왜 다시 울어. 그게 사랑이 맞냐고 서로에게 물어. 아까워 그렇게 흘린 눈물 한 방울이 안쓰러. 난 강처럼 말라버린 마음이.
남을 위한 기도는 곧 나를 위한 기도. 혹시 알면서도 우리 외면했는지도. 사람이 사람 같지가 않아. 사랑이 사랑 같지도 않아.
남의 편 같은 남편과 가슴에 식어가는 아내, 바늘같이 예민한 아들, 아주 삐딱한 우리 막내딸. 사랑한단 말, 고맙다는 말, 가슴 한켠에 묻어둔 채 살다가 이제서야 늦었지만 숨기지 않고 말할게. 소중한 사랑 지켜줄 그 사람 내 옆에 늘 같은 자리에 있단 걸 몰랐었던 바보 같던 우리가 사는 이야기.
남의 편 같은 남편과 가슴에 식어가는 아내, 하늘같이 예민한 아들, 아주 삐딱한 우리 막내딸.
고맙다는 말 묻어둔 채 살다가 이제서야 내 전심을 숨기지 않고 말할게.
웃어요, 살아요, 꼭 그래야만 해요. 믿어요, 그래요, 힘을 내야 해요. 울어요, 뭐가요, 괴로운가 봐요. 가요, 내가요, 포기하나 봐요. 웃어요, 살아요, 꼭 그래야만 해요. 믿어요, 그래요, 힘을 내야 해요.
우리가 사는 이야기.
내가요, 포기하나 봐요.
우리가 사는 이야기.
This is the way you left me, I'm not pretending. No hope, no love, no glory, no happy ending. This is the way that we love, like it's forever. Then live the rest of our life, but not together.
Wake up in the morning, stumble on my life. Can't get no love without sacrifice. If anything should happen, I guess I wish you well. Mm, a little bit of heaven, but a little bit of hell. This is the hardest story that I've ever told. No hope of love or glory, happy endings gone forevermore. I feel as if I'm wasted, and I'm wasted every day.
This is the way you left me, I'm not pretending. No hope, no love, no glory, happy ending.
눈물이 안 흘러.
This is the way that we love.
내가 컷하면서 할게. 더 컷.
Forever.
The rest of our life when we're together.
골. 다 같이 골.
Two o'clock in the morning, something's on my mind. Can't get no rest, keep walking around. If I pretend that nothing ever went wrong, I can get to my sleep, I can think that we just carried on.
다시 맞아. Two.
This is the hardest story that I've ever told. No hope of love or glory, happy endings gone forevermore. I feel as if I'm wasted, and I'm wasted every day. Oh, I
This is the way you left me. I'm not pretending.
feel as if I'm wasted,
No hope, no love, no glory, no happy ending.
and I
This is the way.
네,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실 줄로 압니다. 뭐 영업이라는 게 녹록치 않은 일이고 또 모르는 사람들 혹은 아는 사람들한테 또 보험이라는 상품을 판다는 것도 쉽지 않다는 거 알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해냈을 때 저희가 느낄 수 있는 희열이나 어떤 남다른 가치는 훨씬 더 배가가 되는 것 같아요. 성과보다 성분이라는 말을 제가 이 일을 하는 십이 년 동안 제 철학으로 삼고 지키려고 노력해왔는데, 성과가 아무리 좋아도 그 성과를 이루기 위한 성분이 잘못돼 있으면 사상 누각인 것 같고요. 성과가 좀 늦게 나오더라도 그분이 가지고 있는 성분 자체가 올곧고 정직한 것이라고 하면 반드시 그분이 원하시는 어느 정도의 자리까지 약속된 그런 시간이 올 겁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좀 뒤처지든 혹은 남들보다 좀 빠르든 너무나 힘들어하거나 자만하지 마시고 지금 자리에서 성분을 지키고 만드시는데 최선을 다하시면 어, 조만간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는 시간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자신한테 가장 비겁한 모습을 보일 때가 나약해질 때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여기까지면 됐어. 그래, 이쯤이면 됐지라고 했을 때가 영업은 참 가장 위험할 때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을 때 다시 기본으로 충실하게 돌아가셔서 본인을 다잡을 수 있는 그런 후배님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본인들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을 때 또 이런 잡을 하시는 많은 동료 선후배, 지인분들, 모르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 잡의 소중한 가치나 그런 것들을 전달하셔서 이 일을 같이 할 수 있는 좋은 분들이 많으면 정말 좋잖아요. 그런 잡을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성공하십시오. 화이팅!
No happy ending.